해외 직구 영양제 많이들 섭취하고 계시죠? 그런데 해외 직구 영양제를 고르실 때 요걸 꼭 확인하셔야 돼요. 이걸 확인 못 하시면 돈도 버리고 건강도 버릴 수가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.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오늘은 해외 직구 영양제 고를 때 주의사항들 꼭 알아두셔야 될 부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추천드렸던 해외 영양제들은 문제가 없는데 독자적으로 원하는 걸 고르실 때 이걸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해외 영양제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처럼 표시에 대한 기준이 없어요. 우리나라 제품은 특정 성분에 대해서 식약처에서 이거는 이렇게 꼭 표시해 가이드가 있고 안 지키면 법적인 처벌을 받기 때문에 모든 회사들이 표기를 똑같이 합니다. 그래서 기능성, 어디에 도움을 준다, 코엔자임 Q10 몇 미리, 커큐민이 뭘로 얼마, 이런 식으로 표기가 가능한데 해외는 특히 미국은 그런 기준이 없기 때문에 헷갈리는 겁니다. 그래서 제대로 된 제품을 고르려면 이런 걸 확인하셔라 라는 차원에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, 독점 블렌딩, 이런 표현이 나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종합 비타민 중에서 슈퍼 뉴트리션 슈퍼 이뮨이라는 제품이 있어요. 이거는 정말 성분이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가 대박 종합 비타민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쭉 성분을 내려보면 천연식품, 허브 및 식물성 항산화제 혼합물, 이런 게 독점 블렌딩 <laughs> 성분 배합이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들이 넣고 싶은 거를 125mg에 넣은 건데 퀘르세틴, rosehip, 산사베리, 유기농 올리브잎, 여주 추출물, 유기농 좋다는 건 다 들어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125밖에 안 들어있다, 이런 겁니다. 이런 걸 잘 보시라는 거예요. 성분이 정말 많아 보이지만 조금씩 넣은 컨셉 원료에 가깝지 않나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칼슘, 마그네슘과 같은 미네랄들을 보실 때 함량 표기를 잘 보셔야 돼요. 나우푸드 마그네슘 캡슐 400mg이라는 제품을 한번 보세요. 마그네슘 400mg가 들어있는데 산화 마그네슘, 구연산 마그네슘, 아스파르트산 마그네슘 추출, 한 알에 400mg의 마그네슘인데 구연산 마그네슘, 유기산 마그네슘 좋다는데 이게 다 들어있네 라고 하시겠지만 실제로는 어느 비율인지 배합비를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. 이건 국내 제품도 마찬가지긴 한데 한 알에 400mg를 넣었다는 건 대부분 다 아마 산화 마그네슘일 확률이 높습니다. 이렇게 디테일한 표기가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보시면서 잘 검색하시고 이왕이면은 마그네슘 하나만 좀 들어가 있는 걸로 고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메가3와 같은 경우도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오메가3 프리미엄 피시 오일이라는 게 있는데 되게 저렴하거든요. 240알에 26,000원. 엄청 저렴하죠? 대박 이렇게 했는데 쭉 성분표를 내려가 보면은 EPA가 360, DHA가 240, 합산 600이네 괜찮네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두 알당입니다. 한 알 캡슐도 보시면은 두 알당 2200이니까 한 알당 용량이 1100이에요. 1100당 300 정도니까 순도 30%밖에 안 되는 것이죠. 30%의 순도니까 아마 TG 1세대 오메가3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 따져보셔야 돼요. 우리나라는 거의 99% 다 RTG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게 없는데 해외는 의외로 TG 1세대 오메가3 원료를 많이 섭취합니다. 무난해요, 사실은. 가격 저렴하기 때문에 여러 알 먹으면 되는데 오메가3는 30%고 70%는 포화지방 같은 걸로 돼 있을 거니까 굳이 안 먹어도 되는 기름을 먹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다는 겁니다. 그 네 번째는 허브류들 고를 때 라스베라트롤, 커큐민, 센텔라 아시아티카 그런 걸 고를 때 지표 물질이 우리나라는 표기가 돼 있습니다. 그리고 프로폴리스 같은 거 고를 때 보면은 플라보노이드가 몇 프로다, 커큐민과 같은 경우는 커큐미노이드가 몇 프로가 들어있다, 이런 지표 물질들에 대한 표기가 법적으로 우리나라는 돼 있습니다. 그런데 칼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비 프로폴리스 2X 이런 걸 보시면은 꿀벌 프로폴리스 수지 추출물 2:1 1000mg 상당이고 1회 제공량당 500mg. 프로폴리스의 지표 물질인 플라보노이드가 얼마큼 들어있는가가 안 나와 있죠. 우리나라는 보통 20mg 이상 써야 되거든요. 센텔라 아시아티카 병풀 추출물 고투콜라도 한번 보겠습니다. 네이처스웨이 고투콜라를 한번 골라보면은 이거 되게 유명한 제품이죠. 고투콜라 지상부 950mg이라고 성분이 써있죠. 근데 지표 물질이 안 적혀 있습니다. 유효 물질이 2%짜리인지 10%짜리인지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. 우리나라는 법적으로 표기가 하게 돼 있습니다. 지표 물질이 있는 걸 보면은 스완슨 고투콜라 추출물 표준화, 이렇게 고투콜라 추출물 100mg 이렇게 들어있고 아시아티코사이드라는 게 10%가 들어있다. 그러니까 아시아티코사이드가 10%니까 용량의 10mg이 정량화돼 있는 원료다, 이렇게 돼 있죠. 다섯 번째로는 FDA 승인 실험실 테스트 완료, 이런 표현이 있어요. FDA 승인되어 있는 실험실에서 테스트했다 이런 건데, 그 유명한 미국의 식약처에서 테스트를 해줬고 이걸 컨펌했다는 건가라고 착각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 FDA에서 가이드한 대로 규격대로 만든 연구소에서 FDA 등록한 연구실에서 실험했다는 거예요. 성분이든 임상이든 그런 것들을, 이 원료에 대한 것들을 테스트하고 그걸 FDA 승인했다 이런 게 아니에요. 승인이 없어요. 미국은 3자 기관에 맡기죠. NSF나 Consumer Lab 같은 데서 맡기잖아요. 랩도어 같은 데서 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일곱 번째로는 해외 제품의 젤리 제품들을 보면은 성분들이 표기가 쫙 돼 있거든요. 근데 실제로 안정성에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식약처에서 성분이 안정성 유지가 된다는 걸 허가를 받아야지만 출시가 될 수가 있는데, 미국이나 이제 그런 데서는 함량 개런티에 대한 어떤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적고 싶은 대로 적고, 미국 약전에서는 일반적으로는 성분상 플러스 마이너스 50% 정도를 초과해도 문제가 없는데 젤리는 200% 이상 초과되거나 부족해도 허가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젤리는 안정성이 부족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정도로 여유 있게 성분의 마진을 둔다는 것이죠. 실제로 젤리에서는 엽산이나 비타민 B12와 같은 마이크로그램 단위의 성분들은 잘 검출이 안 되고 안정성 유지가 안 되는데 해외 제품 보면 써 있죠. 국내 제품은 안 써 있습니다. 그 이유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액상 제품도 마찬가지거든요. 액상 제품도 해외 직구 똑같은 제품인데 해외 제품에는 써 있는데 우리나라 제품에는 안 써 있죠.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안정성이 안 나와서 통과를 못했기 때문에 똑같이 넣었는데도 빼고 출시하는 겁니다. 그냥 안 적고 출시하는 것이죠. 젤리 제품에 액상 제품에 적혀있는 그 성분은 다 믿으면 안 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마존에서만 판매되는 보충제는 걸러주시는 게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아마존에서는 제품 등록이 되게 쉽거든요. 그냥 일회성으로 등록하고 사라지는 제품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아마존에만 있는 것들은 좀 배제하시고 아이허브나 쿠팡, 월마트, 코스트코 이런 데서 유통되는 글로벌한 제품들을 고르셔야 됩니다. 요즘에 아마존 직배송이 많이 되기 때문에 뭐 베르베린과 같은 걸 검색해 보면은 듣도 보도 못한 제품들이 정말 많은데 이런 걸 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. 우리가 많이 본 회사 제품을 고르셔야지, 이런 걸 고르시면 짝퉁 영양제일 수도 있고요. 성분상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돈도 버리고 건강도 버릴 수가 있습니다.
약들약.
자, 오늘은 해외 제품을 고를 때 좀 헷갈리거나 기준이 모호한 것들이 있거든요. 그런 걸 정리해 봤습니다. 이런 걸 좀 차근차근 따져보면서 고르시면은 좋은 해외 제품을 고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요.